전 세계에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또 굉장히 재미있는 신발을 보여드리고자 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옛날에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해외 유튜버들이 이 슈즈를 왜 다 이렇게 열어놓을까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저께 저의 영상에 어떤 분이 뒤에 이 형광등 비치는 게 안습이다 이런 말씀 하시는 거여서 아, 저런 부분에서 내가 좀 없어 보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다 여니까 지금 테스트를 해보니까 안 비치고 좀 더 좋더라고요. 신발도 여러분들이 색상 그대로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열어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신발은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면서도 크게 비싸지지 않은 이지를 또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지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신발이에요. 350, 500, 700을 떠나서 모든 이지는 다 최고의 인기의 컬러링을 가지고 있고, 웬만한 이지도 인기가 많은 그런 굉장한 제품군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면 우리 같은 매니아들 말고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그냥 이지 하도 유명하다길래 이지 이렇게 검색해서 들어오신 분이 계시다면 내가 입문을 할 때 어떤 이지가 가장 좋을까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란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 매니아, 제가 사실 이 말이 여러분들을 매니아의 그 늪으로 그냥 막 끌어당기는 이런 말일 수도 있어요. 어떤 신발을 처음에 선택을 해야 되는가? raffle을 넣거나, 그러니까 뭐 추첨을 넣거나 정보를 알고 달려가서 선착순에 뭐 당첨이 되거나 이런 거는 굉장히 굉장히 5G에 어려운 그런 일이거든요. 네이버카페 스니커하우스 같은 데 들어가서 매일매일 정보를 확인한다거나 이런치 않는 분이라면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와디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 이 제품 이지 입문용으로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이지 500입니다. 이지 500은요, 이지 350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더 편한 신발입니다. 이지 700도 편안한데 이지 500이 굉장히 편한 신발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지 500 중에서도 비싼 컬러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중에서 뭐 블러쉬라든지 블랙이라든지 이런 컬러가 굉장히 비싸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 또한 발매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또 가장 인기가 있는 블러쉬 컬러 맛이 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쉽게 뻑뻑 사가지고 신으시면 바로 신발 인싸계로 들어오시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는 인도자가 되겠습니다. 막간에 홍보 하나 할게요. 이 티셔츠는 우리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꽈뚜룹이라고 하는 70 몇만 명에 빛나는, 하여튼 70 이상이기 때문에 저는 뭐 세지 않습니다. 굉장히 잘 나가는 유튜버가 굉장히 스트리트 패션이나 이런 패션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티셔츠를 또 만들었다고 합니다. 지금 qdrqdr.com에 들어가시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이 사이즈는 블랙, large, X-large에 속하는 사이즈 2인데 이미 이거는 품절됐지롱. 하지만 여러분들 다른 사이즈 하얀색도 있고 하니까 들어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뚜루바 나 잘했니? 이지 500입니다. FV3573이에요. 여러분, 이 코드명을 제가 항상 스타일 코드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유는 요것으로 구글에다가 검색하시면 쇼핑 리스트가 쭉 많이 뜨기도 합니다. 물론 가품에 속을 가능성은 굉장히 높긴 하지만, 만약에 어떤 신발이 품절되는 신발이 아니고 언제나 구할 수 있는 신발, 혹은 우리나라에서만 잠시 품절된 신발이라면 직구를 하실 때 요런 스타일 코드를 구글에다가 검색하시면 구매하시기가 훨씬 수월해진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 생활의 꿀팁. 한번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굉장히 좋아하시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바로 이지 500 본화이트 제품입니다. 제가 이지 500도 굉장히 여러 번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이 본 화이트를 구매했습니다. 구매를 했는데 이지 서플라이에서 9.5 사이즈로 분명히 구매를 했지만 260 사이즈가 도착을 하고야 아고야 말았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공지를 해드립니다. 이지 서플라이에서 그렇게 실수를 좀 많이 하는데 가끔 가다가 굉장히 행운의 실수가 있어요. 한 족을 주문했는데 두 족이 온다든지 뭐 이런 것도 저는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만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약간 허술한 페이지다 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 본 화이트가 입문용으로 좋으냐? 지금 xxblue.com에 들어가셔서 이지 500 본 화이트를 검색해보면 최저 판매가가 34만원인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요, buy를 누르면 뭐 270 같은 경우에는 32만원, 265 같은 경우에도 32만 5천원, 뭐 30만원대 초반이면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가 더럽지만 이지 500 블러쉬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 제품은 이지 500 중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아이보리 색깔이라서 데일리 슈즈라든지 어느 옷에나 매치하기 쉬운 그런 제품이라고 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뼈 하얀색이죠. <laughs> 약간 미색의 하얀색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 이 제품이 조금만 때를 타면 사실 블러쉬 색깔과 비슷해지지 않겠습니까? 이지 500 같은 경우에는 요게 메쉬 재질과 더불어서 스웨이드 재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때가 타면 탈수록 조금 더 멋있는 그런 제품으로 거듭나는 그런 신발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블러쉬나 블랙에 대비해서 어떤 material이나 어떤 조각조각의 어떤 구성품들이나 구성 재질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물량도 비교적 블러쉬보다는 많았던 것 같고 색상 자체도 사실 블러쉬나 뭐 솔트나 뭐 여러 가지로 비슷한 색깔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색상들은 다 많이 올라가긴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발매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요 이지 500의 본 화이트를 구매하신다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 정도면 충분히 이지 입문용으로는 좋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오늘 이지 500 본 화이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 그래도 이전에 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품에 대한 설명을 좀 할까 해요. 이지 500 같은 경우에는 어글리 슈즈의 트렌드를 계속해서 이끌어가고 있는 아디다스 이지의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어글리 슈즈의 트렌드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제가 운동화를 계속 리뷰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소재들을 신발에 활용한다는 것을 글쎄요, 공통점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보면 고무 재질과 스웨이드 재질, 그리고 민자 가죽 재질, 그리고 메쉬 재질, 구멍이 굉장히 큰 메쉬 재질이죠. 요거는 NBA 선수들 농구 유니폼에 들어갈 만한 그런 구멍이 큰 메쉬 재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끈을 끼우는데 굉장히 복잡한 패턴들, 그래서 outsole 또한 옛날에 아디다스에서 내놨던 퓨처웨어를 생각나게 하는 약간 그런 outsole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신었을 때 투박하면서 어글리하지만 옷에는 잘 매칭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신발을 굉장히 오랫동안 신어봤지만 굉장히 편안하고요. 이건 지금 제 사이즈가 아니라서 착샷은 보여드릴 수 없겠지만 굉장히 편안함을 또한 자랑을 하고 있고요. 사실 화려한 색상의 옷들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보통 흰색, 검은색, 회색 뭐 이런 옷들이 주로 많잖아요. 그런 옷들에 언제나 잘 매칭되는 무난한 신발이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화려한 옷이 많은데 그러면 어울리지 않나요? 아니에요. 옷은 화려하지만 또한 신발이 은은하게 받쳐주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화려하지 않은 색깔의 신발들은 어디에나 mix and match가 가능하잖아요. 그런 점 충분히 고려하셔서 새로운 이지에 입문하신다면 요 신발로 가시는 게 어떨까 라는 추천을 한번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올게요. 저는 26일부터 10월 1일까지 미국 LA와 샌디에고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 근처에 계시는 분들 보면 반갑게 인사 나눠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